네, 안녕하세요. 미니 판타지입니다. 이번에는 예슬이를, 꽃예슬을 홍보해 볼 거예요. 일단 유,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다가 꽃예슬이라고 어, 검색해주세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많은 영상들과 채널이 있는데요. 어, 여기서 제일 첫 번째 이거 보이시는 이 채널을 클릭해주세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어, 지금 지, 제가 방금 전에 공지 찍은 거 있었는데 그거는 어, 요 영상, 요 방금 이 공지가 올라와가지고 이 여기 밑에 있던 영상이 다 삭제됐어요. 얘가 처음에는 음, 유라였다가 어, 꽃예슬로 릭변한 거라. 아무튼 여기 공지 보시면 네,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밑에 엄청 좋은 영상들이 많았었는데 다 삭제됐거든요. 그래서 음, 일단 그렇고 얘가 저한테 선물도 주기로 했는데 진짜 푸짐하게 줘가지고 그건 아마 구월 십오일쯤에 받게 될 거예요. 그때 영상 찍을 거고요. 이렇게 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이 채널의 모든 알림을 수신하시겠습니까? 이것도 아이고 없어졌다. 네, 이렇게 이거 클릭해주세요 꼭. 네, 이렇게 어, 꽃예슬 홍보 영상이었고요. 빠이.